요즘 요 회사 뒤에서 자꾸 고양이 소리가 들려가지고 이 골목에 고양이가 자주 출몰을 해요. 얼마 전부터 그 일하는데 이쪽 골목에서 자꾸 소리가 들려가지고 제가 보니까 고양이 한 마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고등어를 이렇게 삶아왔어요. 고등어 한 마리 삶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놔둬놓고 오후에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. 어, 제가 또 이, 또 고양이 사료가 없다 보니까 일단 <laughs> 급한 대로 집에 있는 그 고등어를 한 마리 물에 폭 구워가지고 염을 빼가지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물론 소금기는 빠졌겠죠. 저쪽에서 다가오던데 오후에 한번 내려와 볼게요. 이 고등어가 어떻게 됐는지. 영도야, 추우면 집 안에 들어가라. 고양이가 생선 먹었는지 한번 보러 가, 갔다 올게. 생선 먹었는지 한번 가볼까요? 아침에 갖다 놓고 점심때인데 아직 안 먹었네요. 점심때까지는 그 고등어가 있었는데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고등어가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. 고등어가 과연 있을까요? 없습니다. 제가 아침에 가져다 놓은 고등어를 통째로 가져갔네요. 와, 이거 고양이 사료 사야 되는 거 아닌가? 통째로 가져갔어요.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디선가 와가지고 배가 고, 배가 고프겠죠, 지도 바깥 생활하는데. 하여튼 오늘 밤은 고양이가 배부르게 잘 수 있겠네요. 추운 날씨에.